달콤한 꿀수박의 변신, 시원한 주스, 간편한 도시락, 최고의 조합을 만나보세요. 5위입니다. 고니네농수산 꿀수박, 달콤함에 반해 자꾸만 손이 가요. 재구매율 1위의 비결, 지금 놀라운 할인가로 맛보세요. 4위입니다. 시원한 여름, 풀무원 아임리얼 수박 주스로 더위를 날려봐. 22% 할인된 가격으로 진짜 수박의 달콤함을 즐길 수 있어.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달콤한 행복이 팡팡, 싱싱냠냠 수박으로 즐거운 하루를 시작하세요. 당도 선별을 거친 맛있는 수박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달콤한 행복이 팡팡, 고니네 꿀수박, 재구매율 1위. 놀라운 할인가로 맛있는 수박을 즐겨보세요. 시원하고 달콤한 여름, 놓치지 마세요. 1위입니다. 달콤한 컷팅 수박으로 언제 어디서든 시원한 행복을 32% 할인된 가격으로 부담없이 즐기세요. 간편하게.